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분석 전문가 홍영식입니다. <clears throat> 짧은 꿈을 어, 소개하겠습니다. 이분은 음, 아주 간단한 오월 이십일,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경에 어, 매달려 있는 꿈을 꿨어요. 그, 음, 번지점프 하는데 매달린 것처럼 매달려 있는데 옆에 보니까 아이도 한 명 대롱대롱 매달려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마음으로 너도 매달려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. 이 꿈은 뭘 상징할까요? 이분은 매달려 있는 것, 뭔가에 매여 있는 것, 그리고, 어, 좀 뭔가 이렇게 그렇다고 무섭다든가 뭐 힘들다든가 이런 건 아니었어요. 꿈속에서 느낌이. 그래서 이 매달려 있는 것, 매여 있는 것, 어, 어떻게 벗어나지 못하는 것. 그런데 자기뿐만 아니라, 어, 아이도 매달려 있는 것 해서, 어, 이 꿈을 분, 분석을 했을 때 뭔가에 매여 있는, 매달려 있는 것은, 어, 지금 대학원을 입학해서 그 여러 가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발표 준비도 하고 영상으로 또 준비하고 세미나 발표 뭐 이런 여러 가지에 의해서 매달려 있는 것 같은 그런 것을 상징하지 않나. 또, 어, 아이가 매달려 있다는 것은 옆에 동료가, 음, 자신보다 키가 적은 동료 또한 자주 상의하는 분도 같이 그 일에, 어, 학업에 매달려 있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나타난 것으로, 어, 해석이 됐습니다. 이분이 동일하게 또 한 꿈을 꿨어요. 어, 유월 일일 꿈을 꾼 건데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꿈, 꿈을 꾸는데, 어, 옷을 아주, 아주 화려한 옷을 입었다고 그래요. 패션쇼에 나오는 그런 화려한 옷을 입고, 특별히 이것은 벨트, 허리에 맨 벨트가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그런 옷을 입고 모델처럼 걸어 나오는 그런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꿈을 해석하면서 이게 뭘까라고 생각했는데, 그, 그 꿈을 꾸기 전에 아버지가, 이분의 아버님이 벨트가, 어, 고장이 나가지고 넥타이 끈을 허리띠에 하고 놓은 것이 있어가지고 혹시 그거하고 연관성이 있을까라고 했는데, 아, 그것은 아닌 것 같고, 이 꿈은 이분이 어떤 작품을 만들고 있는데, 어, 구월인지 시월인지, 어, 발표를 하는데 그 작품의 중간 허리 되는 부분을 이 꿈을 꾼 이후에, 어, 완성을 했다고 그러는 거죠. 그래서 이 꿈은 그 작품이 아주 화려한 꽃을 그리고 한 화려한 작품인데, 이 화려한 의상과 그것을 발표해야 하는 것은 그 작품을 완성해서 발표회를 하는 것을 미리 보여준 것이고, 또 그 발표회는 이 중간 부분, 허리 부분, 이번에 작업한 그 전체, 어, 중에서 중간 허리 부분을 작업한 것이 두드러지게 잘 되어서 좋은 평가를 받는 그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해석을 했습니다. 물론, 어, 시월이 돼서 발표회가 끝났을 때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겠지만은, 이 중요한 것은 이 꿈을 꾼 후에 바로 중간 부분, 벨트 부분을, 어, 작업을 했다는 거죠. 그 꽃을, 그림에 여러 꽃이 있는데 그 중간 부분을 채색을 하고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어, 짧, 짧고 간단하지만은, 어, 꿈을 해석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